여러분 반가워요. 자, 선생님하고 저번 시간에 수원에 뭐 배웠냐면 기억해보세요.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를 배우고 기본 이론을 배우면서 그 다음 뭐 했냐면 지수함수 최대 최소에서 나올 수 있는 아주 가장 기본적인 문제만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뭐 할 거냐면요. 조금 집중을 해야 돼요. 선생님이 끄는 이유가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다 보면 이 부분에서 몇 번이고 질문을 하고 공부를 좀 잘하는 학생들도 헷갈려하고 좀 틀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다면 시험에 나올 때도 당연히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죠. 그걸 알기 때문에 서술형이 잘 나와서 그걸 체크를 해야 됩니다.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보세요. 첫 번째 문제가 x가 0과 2 사이입니다. X가 0과 2 사이일 때 함수 y는 4의 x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의 최소값을 구해라. 자, 이게 왜 어렵겠습니까? 단순히 앞에 어떻게 썼죠? 4x가 나오든 2x가 나오든 한 개만 최소값 물어봤습니다. 그럼 밑이 1보다 큰지 작은지만 구별해서 하면 되거든요. 얘는 반복돼서 나왔죠. 그래서 얘는 4x를 치환하면 안 돼요. 4x를 치환하면 2x는 루트가 돼서 루트가 나오면 힘들거든요. 제일 처음에 치환 자체를 2x는 t로 치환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선생님이 그래 항상 우스갯소리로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는데 치환입니다. 치환은 죽어서도 범위를 남긴다. 즉 범위가 바뀝니다. 명심해야 돼요. 밑이 2죠. 증가함수입니다. t값은 제일 작을 때 x를 넣으면 되겠죠. 2의 0은 1. 맞죠? 제일 큰 값은 2입니다. 2의 제곱은 4. 이 범위를 바뀌는 걸 적지 않으면 문제는 틀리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4x는 2x의 제곱이니까 이거 어찌 바뀌냐면 t제곱 마이너스 2x는 2 곱하기 2x니까 2t 이렇게 됩니다. 이 범위에서 바뀐다는 거죠. 요걸 명심해야 돼요. 이거에 뭐고 합니까? 최대값, 최소값. 그러면 주어진 정의역이 제한돼서 2차함수 최대 최소니까 고1 문제입니다. 정의역이 제한 안 됐으면 중3 문제죠. 그죠? 풀어볼게요. t제곱 마이너스 2t에 2의 반은 1이죠. 1을 제곱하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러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자, x축이 아닌 t축이죠. 그래 볼게요. 그래프 t, y 1, 마이너스 1이 꼭지점입니다. 0,0을 지나고요. 이런 식으로 지날 겁니다. 1 마이너스 1. 근데 보세요. t는 1부터 1이죠. t가 1. 4까지. 어디지 모르겠 4까지. 그러면 자, 범위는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죠? 그러면 y의 최소값은 뭐냐면 당연히 꼭지점 1이 들어가잖아요. 여기. 꼭지점 들어가게 최소값 이겁니다. 물어본 게 뭡니까? 최소값과 최대값 구해라. 그렇죠? 최소값은 나왔죠? 그럼 꼭지점 범위가 들어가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1이고요. 최대값은 t를 4를 넣을 때겠죠. 4를 넣을 때. 제일 올라가니까. 4를 넣으면 3의 제곱 9 빼기 1, 8.
최대값은 8입니다. 자, 조심해야 될 부분 몇 개 나왔죠? 치환을 할 때 2x를 치환하는데 범위가 바뀌어야 된다. 명심해야 됩니다. 이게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 다음 문제를 볼게요. AFX 꼴입니다. 자, 지수 함수입니다. 함수. 지수 함수가 아니까 y는 2x가 아니고 위에 또 x가 아니고 fx, 즉 바뀌는 게 좀 어렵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입니다. 이는 함수에서 x는 a에서 최대값 b를 가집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디서 가지고 그 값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때 a 더하기 b입니다. 풀어볼게요. 자, 밑이 1보다 큽니다. 증가함수죠. 그러면 거짓말 안 하죠. 그대로입니다. 지수, 이 지수가 제일 클 때가 제일 크고 작을 때가 작다. 그럼 최대값 물어봤습니다. 자, 얘를 풀어볼게요. 우리가 알던 2차 함수랑 똑같은 거죠. 쟤를 정확하게 풀기만 하면 돼요. fx가 이거니까 보세요. 이걸 fx 해볼게요. 이거 최대값, 최소값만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중학교 3학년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죠. 묶은 다음에 마이너스 빼내고 2의 반이 뭐죠, 여러분? 1입니다. 1을 제곱하면 플러스 1이죠. 그죠? 플러스 1, 마이너스 1. 다 배웠던 거죠. 마이너스 x 빼기 1의 제곱에 밖에 이렇게 나가면 플러스 3입니다. 보세요. x의 범위가 제한되지 않으니까 고1이 아니고 오히려 중3 문제죠. 그게 고2에 넘어온 겁니다. 자, 뭐일 때? 그렇죠. x가 1일 때. x가 1일 때 여기 최대값 3을 가집니다. 그럼 최대값 3을 가진다는 건 이 fx, 이게 3인 겁니다. 조심하세요. 그러면 최대값은 뭡니까? 2의 세제곱 8인 거죠. 8. 헷갈리면 안 됩니다. x는 어디에서? 1에서. 이때 a는 1을 넣는 겁니다. 이것만 안 헷갈리면 돼요. 그죠? 그럼 1 더하기 8이 뭡니까? 9입니다. 9. 만약에 밑이 2가 아닌 1보다 작은 예를 들어 2분의 1이었으면 이 범위는 음수가 안 주고 양수를 줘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고, 그죠? 그런 것까지 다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를 보면 비슷하긴 한데 이제는 정의역을 제한시켜줬어요. 그죠? 그러면 약간 고1 문제로 넘어온 거죠. 고2에서. 그러니까 지금 고2라도 고1 거 중3 거 계속 물어본다는 겁니다. x가 1과 4 범위에서 함수 4분의 1에 밑이 1보다 작습니다. 조심하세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6x 빼기 8에 최대 최소를 다 물어봤습니다. 최대 최소를 다 물어봤는 이유는 그렇죠. 정의역이 제한됐잖아요. 중3에는 정의역을 제한 안 하니까 둘 중에 한 개만 묻거나 없다 할 수 있는데 얘는 정의역 제한됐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러면 얘를 fx 해가지고 다 구해볼게요. 얘는 반대로 됩니다. 감소함수입니다. Fx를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6x 빼기 8 우리가 알던 꼭지를 구하기 위해서 표준형을 고쳐볼게요.
자, 1차항 계수가 6입니다. 6의 반은 뭐죠? 3이죠. 3을 제곱하면 9니까 플러스 9, 마이너스 9를 똑같이 해준 다음에 마이너스 x 빼기 3의 제곱 밖에 나갑니다. 플러스 9 빼기 8은 플러스 1입니다. 자, 이는 함수의 꼭지점을 정확하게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범위가 1과 4입니다. 선생님 그려볼게요. X, 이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fx를 할게요. y가 안 나와 있으니까 3,1입니다. 하나, 둘, 셋, 한 개. 위로 볼록이죠. 예, 위로 볼록이고, 위로 볼록이고 x 0 넣으면 밑에가 y절편 이만큼 떨어집니다. 그럼 선생님이 그려볼게요. 대충 그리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따라왔죠? X 범위를 봅니다. 1부터 4입니다. 1부터 4. 지금 여기가 뭐냐면 3입니다. 3이고 1부터 3이 왜 헷갈릴 수 있냐면, 자, 그려볼게요. 정확하게 대칭축이 3이죠. 3에서 4를 가는 게 한 칸이고 1을 가는 건 두 칸입니다. 그걸 명심해야 돼요. 범위가 1부터 4면 예를 들어 1부터 4다 이 범위인데 선생님 꼭지점 들어가네요. 그렇죠. 제일 큰 값은 알기 쉽습니다. 꼭지점이니까 제일 큰 값은 1이죠. 근데 제일 작은 값은 몰라요. 하지만 보세요. 좌우대칭인데 3에서 4로 가면 한 칸, 3에서 1로 가면 두 칸, 두 칸 갈 때가 좀 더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1을 넣습니다. 1을. 다른 거 버리고 1 넣으면 마이너스 2 제곱하면 4죠. 마이너스 4 더하기 1은 마이너스 3입니다. 아시겠죠? 일단 제일 큰 거 작은 거 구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밑을 보세요. 왜 어렵냐면 4분의 1입니다. 거꾸로 됐죠. 그죠? 감소함수니까 제일 큰 거 넣을 때는 오히려 작아지고 제일 작은 거 넣을 때 커집니다. 그러면 큰 거 넣어볼게요. 여기 1을 넣어볼게요. 큰 거 넣었는데 이게 제일 작아진다. 오히려 작아진다. 그렇죠? 4분의 1이 이렇게 표시할게요. 최소값입니다. 그럼 안 틀리겠죠? 마이너스 3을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3이 제일 작은 값이지만 밑이 1보다 작으니까 오히려 반대다. 번분수 나오죠. 그죠? 64분의 1분의 1입니다. 그럼 64죠? 이게 제일 큰 값. 이렇게 해서 선생님 풀었는데 학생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더라고요. 두 번 뽑아요. 두 번. 그죠? 꼭지점 구한 다음에 밑이 1보다 작으니까 두 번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소는 4분의 1, 최대 64. 이 문제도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약간의 변별력을 가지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했던 게 다 변별력인데 이 문제도 서술형의 단골 문제고 작년에도 학교 교과서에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학생 여러분들이 만약에 채점이 10점이면 거의 1점, 2점씩 다 깎였어요. 범위를 못 적었거나 범위를 잘못 생각했거나. 치환하면 무조건 범위부터 정하고 들어갑니다. 명심하세요. 먼저 보겠습니다. 함수 y는 2x 더하기 2의 1-x. 자, 좀 복잡해 보입니다. 단순하지만 문제는 단순하지만 복잡해 보입니다. 이거에 최소값을 구해라.
왜 복잡해 보이냐면 앞에 문제에서 단순하게 4x, 2x처럼 치환하는 문제가 아니고 2x와 2의 1-x, 2x와 2의 -x는 역수관계거든요. 근데 이게 어디로 돌아가냐면 고1로 돌아갑니다. 고1로. 고1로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1년 전에 가면 기억이 가물가물할 거예요. 산수기하평균 배웠습니까? 절대부등식 파트죠. 절대부등식 파트에서 산수기하평균 나옵니다. 그게 뭐냐? 여기서 보면요. 2x도 양수죠. 그렇습니다. 2의 1-x도 양수입니다. 지수함수는 양수니까 양수와 양수가 붙을 때 산수기하평균 되겠죠. 한번 선생님 공식을 적어볼까요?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일 때 2분의 A 더하기 B는 루트 AB다. 이게 산수평균. 자, 사실 뒤에 거 기하평균은 교육과정에서 빠졌어요. 교육과정에서 빠지는 이유로 문제는 거의 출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산수평균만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A와 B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얘 더하기 어찌 됩니까? 그대로 따라가 볼게요. 2가 넘어갑니다. 2의 루트에 2x 곱하기 2의 1-x 됩니다. 그럼 계산하면 2의 지수기 더하니까 없어지죠? 이렇게 되겠네요. 2의 1. 이렇게 맞죠? 물어본 게 뭡니까? 최소값 2루트입니다. 이건 답을 맞췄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갈 부분 기억해보세요. 등호가 성립할 때가 두 개 어떤 조건이었죠? 고1 때 A와 B가 같을 때입니다. 선생님 이 얘기하는 이유가 만약에 이렇게 안 주고 제가 문제를 바꾼다면 만약에 이럴 때 X값도 구해라. 맞죠? X값도 궁금하다. 우리 교과서는 좀 쉽게 나왔으니까요. 이걸 A라고 이때 최소값을 B라 한다. A와 B를 둘 다 구해라. 또는 A 더하기 B를 해라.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이때 어찌 구하느냐? 이런 부등호 쓰는 것보다 이걸 쓰는 게 훨씬 편해요. 예를 들어서 이 최소값은 이 두 개 같다. 같다? 그럼 지수끼리 같아야 되네. X는 1-x네. 2x는 1이고 따라서 x는 2분의 1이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명심해주면 좋겠습니다. 대입하면 루트 2, 루트 2 맞잖아요. 이거를 1년 지나니까 학생들이 조금 간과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다음 마지막 문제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문제를 위해서 선생님이 끊었던 것 같아요. 이 문제가 매년 출제되고 그리고 학생들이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질문할 때 항상 물어보면 되는 게 있는데 이런 건 다 틀렸었어요. 왜? 그렇게 되면 안 되는 이유가 범위가 바뀌거든요. 무슨 말인지는 보여줄게요, 선생님이. 자, 여기는 별표를 치줄 필요가 있습니다. 집에 가서 반복해야 돼요. 제일 복잡합니다. y는 4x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 그리고 끝난 게 아니고 2배의 2x 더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최소값 구해라. 자, 일단 명심해야 될 게 이제 이거는 배웠을 겁니다. 아, 큰 거보다 작은 거 치환하자. 근데 치환하는 게 크게 치환해야 돼요. 2x만 치환해도 안 되고 2의 마이너스 x 치환하면 안 됩니다. 그죠? 왜? 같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치환합니다. 여기부터 이제 힘듭니다. 볼게요, 선생님이. 2x 더하기 2 마이너스 x를 치환했다. 첫 번째, 제일 처음에 점수 깎이는 부분. 선생님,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니까 0 더하기 0은 0이니까 0보다 크네요. 이렇게 적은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점수 깎입니다. 안 되죠.
양수 더하기 양수가 해서 무조건 양수가 보다 큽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양수 더하기 양수인데 얘는 1보다 크고 얘는 1보다 크다. 그럼 2보다 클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방금 배웠던 산수기하도 들어가야 됩니다. 얘도 양수이고 얘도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풀면 두 배로 넘어가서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2에 2에 0, 1이니까 그렇죠? 2죠? t가 2보다 크다 같은 거랑 t가 0보다 크다는 거랑 완전 다릅니다. 점수가 다 깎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t는 2보다 크다는 걸 이것도 별표 칠게요. 이거 명심해야 돼요. 그러면 변형시킬 게 얘입니다. 한번 볼게요. 4x 더하기 4-x 어떻게 변형되느냐? 곱셈공식 변형 거 변형합니다. 다 섞인 문제죠. 이거 몇 개가 섞였냐면 고1 거, 고2 거 다 섞였네요. 그죠? 이거 제곱하면 4x, 4-x 곱하기 플러스 약수니까 2가 나오는데 빼기 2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쟤는 뭐냐? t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가 어떻게 쭉 바뀌느냐? t제곱 마이너스 2에 플러스 2t로 바뀌고요. 범위 바뀌었죠? 그렇죠? t가 2 이상이다. 이까지 적는 학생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돼야 일단 거의 10점 중에 6, 7점은 들어갑니다. 이제는 계산 실수를 안 하면 되는 거죠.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꼭지점 구하듯이 해볼게요. y라 둘게요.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2t 상상 뒤로 보낼게요. 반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 원래 2 놔뒀던 거 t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3이 됩니다. 이까지 쫓아왔죠. 예. 요까지를 지금 우리가 배운 게 이거죠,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앞에 이거는 문제에서 마이너스를 줬네요. 그러면 이거 크게 달라지는 거 없죠. 왜 달라지는 게 없냐면 얘에서 문제에서 바뀐 거니까, 그죠? t제곱 마이너스 2에 2t만 됩니다. 예. 차이가 없고요. 부등호가 바뀌는 게 아니라 부호만 바뀝니다. 그러면서 부호 바꿔볼게요, 선생님이. t제곱 마이너스 2t 이게 똑같죠, 그죠? 여기서는 t 마이너스 1의 제곱 되겠죠? 뒤에 거는 변화 없죠, 그죠? 그러면 꼭지점이 1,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그려볼게요. 1, 마이너스 3 여기를 찍고, 자, 아래를 볼록이죠. 근데 t를 보세요. t가 2보다 크기 때문에 1이 꼭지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죠. 이렇게 그린다 하더라도 안 들어갑니다. 그냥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럼 보세요. 자, 쉽게 2부터 그려지기 때문에 더 이상 볼 필요 없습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그럼 최소값은 제일 처음 나온 2일 때죠. 2를 대입하면 되겠죠. 2를 대입할까요? 1제곱 빼기 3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학교 내신에서는 변별력이 되겠고 모의고사도 고2에서는 4점이 주고 됩니다. 4점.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깎일 수 있는 점수, 여기서 깎일 수 있는 점수, 그리고 마지막에 계산할 때 이 부호 조심하고, 그죠? 그 다음 범위 조심하고 이러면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 푼 거는 선생님이 볼 때 우리가 지수 함수에서 배울 때 가장 변별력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뭐 시간을 투자해서 몇 번이나 보세요. 예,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하고 뭐 배울 거냐면 방정식은 방정식인데 지수 함수가 있는 방정식을 배울 거예요. 우리가 배웠던 1차, 2차, 3차 방정식과는 좀 별개로 지수 함수가 있는 지수 방정식을 배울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미리 예습을 해도 좋고요. 예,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